안녕하세요 여러분, 힐링레인의 힐링레인의 무쌍타임. 오늘 해볼 캐릭터는 바로 진궁, 진궁입니다. 자, 일단 오늘 무기 옵션은 이렇게인데 특이하게 옵션에 황무, 황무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궁 같은 경우에는 아군하고 함께 다닐수록 더 강해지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옵션을 집어넣었어요. 참고로 이 옵션은 장성 모드, 장성 모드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플레이해볼, 아, 가기 전에, 그리고 진궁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를 하시기 전에 꼭 이제 전투 기능으로 아군을 소환하는 호위무장을 데리고 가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방어 아군을 가장 선호하죠. 그리고 플레이해볼 시나리오는 디엘씨 시나리오인 이색무기 어쩌구 전입니다. 네, 중간에 한자 두 개가 뭐지? 어, 획득전인가? 뭐 그것까지는 알 바 아니고. 그렇다면 시작해보죠. 아, 진궁. 나름 이제 여포 같은 경우에는 진삼국무쌍 이 맹장전부터 본인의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일단 그 당시에는 주요 인물이라고 해봤자 동탁, 장료, 초선 정도였죠. 그리고 이제 삼 편에 넘어가서도 역시나 그냥 뭐 장료뿐이었는데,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여포 시나리오에는 이런 무쌍무장 말고도 꼭 함께 등장하는 무장이 있었으니 바로 진궁입니다. 하긴 여포 쪽에 이제 유명한 책사라고는 진궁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진궁은 클론 무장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오랫동안 이제 등장했던 그런 무장이죠.
新旧殿。心配なさるな。呂布殿の直属部隊に負わせましょう。
그런 진궁이 어쨌거나 약 십오 년, 약 십오 년 만에 드디어 이제 무쌍무장으로 이렇게 등장한 겁니다. 그리고 말투도 참 독특한 말투를 가져왔죠. 같은 말을 두 번씩, 두 번씩 반복하는 그런 말투. 그것 때문에 만약에 네, 이 게임이 우리나라 게임이었으면 보나마나 이제 폭풍을 이끌고 다니는 벙커를 싫어하시는 그분과 엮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은 아마 평점이 이 점 이 점으로 까였겠지? 어, 괜히 이제 막 댓글 두 번씩 달고 말이야. 아니겠죠? 네, 아닐 거예요. 어쨌거나 진궁 같은 경우에는 무기는 사실 뭐 특이할 만한 건 없죠. 부채 가지고도 사람 패고 피리 가지고도 사람 패는데, 아니 뭐 이런 죽감 가지고 팬다고 뭐, 네, 특이할 게 있겠습니까? 하지만 진궁의 특성이라면 모, 거의 모든 공격에 이런 식으로 아군이 소환을 한다는 거죠. 배리어블을 써도 기병을 소환하고, 차지를 써도 이렇게 아군을 소환하고, 뭘 써도 이렇게, 네, 아군과 함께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병, 장수입니다.
사실 여기까지라면 역시나 또 그렇게 큰 특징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진궁의 가장 궁극적인 특징은 이렇게 방어아군이라든가 이런 걸로 이제 뭐 아군을 소환한 다음에, 자, 아군이 나왔죠. 그럼 그 아군이 진궁이 사용하는 공격을 그대로, 그대로 따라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일 차지가 궁수로 공격을 하는 건데, 일단 여기 근처의 적들부터 좀 쓸어야겠어요. 자, 일단 각성나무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이렇게 좀 죽간으로 귀싸대기를 날리다가 좀에 이제 기가 모이면 병사가 나와야 되는데 뭐 나중에 보여드리죠. 어쨌거나 이렇게 근처에 아군이 있으면 아군이 진궁이 쓰는 공격을 그대로 따라합니다. 일 차지가 이제 궁수를 소환하는 공격인데 그 공격을 사용하면 근처에 있는 아군 궁수가 그대로 그 공격을 같이 해줘요. 그리고 앞에 수많은 칼을 든 병사가 보이는데 삼 차지를 쓰면 이렇게 또 칼을 든 병사들이 함께 또 이렇게 공격을, 아주 멋지지 않습니까? 진삼국무쌍 최초로 아군을 다룰 수 있는 그런 네, 장수예요. 어떻게 보면 정말 끔찍한 장면을 연출할 수가 있죠. 자, 이 다음 장면은 노약자나 임산부들은 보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 장면! 야, 진삼국무쌍 최강의, 최강의 병사 궁수대들을 이렇게 다룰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잘만 자리를 잡고 이제 사격을 시작하면 적병사들이 그야말로 못 오게 막을 수가 있죠. 이 얼마나 무시무시하고도 끔찍한 모습입니까? 궁수대들이 이렇게 적을 공격한다니요. 이때 동안 우리를 그렇게 괴롭혔던 궁수대들이 어, 적을 저렇게 날려보내고 있어요. 참고로 사실 이렇게 이엑스로 파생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궁수 소환하고 바로 빼는 게 오히려 공격력은 더 나옵니다. 이렇게요. 한 발씩만 쏘는 게 오히려 이제 공격력이 희한하게 왠지 몰라도 더 나와요. 왜냐하면 이엑스기로 쓰면 상대가 이제 뒤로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추가타가 제대로 안 맞는데, 이렇게 그냥 사용할 경우에는 지금 뒤에서 날아가는 화살들도 다 적병들에게 명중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정말 끔찍하게 나오죠. 자, 이 맵을 선택한 이유가 있다면 미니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만 시간이 지나면 본인을 제외한 모두가 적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showtime! 제가 여기서 위나라 디펜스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죠. 자, 여기서 이제 진궁의 주력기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역시 이제 일 차지하고 삼 차지가 그냥 진궁의 모든 것입니다. 사실 일 차지하고 이렇게 삼 차지 두 개만 잘 쓰셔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사실 그거 말고 나머지 공격은 그렇게까지 좋지 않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디까지나 진궁은 그냥 네, 궁수 소환하고 심심하면 variable로 기병 부르고, 궁수 소환하고 궁수가 활 쏘고, 또 궁수가 활 쏘고, 계속 궁수가, 그리고 또 궁수가, 그리고 상대가 붙으면 이제 내 칼을 든 궁수와 함께 또 이제 칼빵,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정말 다른 게 필요 없어요. 예, 이게 다예요. 어쨌거나 지금 여기 열심히 지금 활을 쏘고 있는데, 네, 적들이 아주 불나방처럼 달려드는군요. 덤비라고 하세요. 참고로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진삼국무쌍 육부터 생긴 특성인데, 뭔가 이제 네, cloaking이 나올 것 같으면 아군부터 빛의 속도로 먼저 없애버리기 때문에 적이 일정수 이상 나오게 만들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무리 뭐 계책 가지고 소환을 했다고 쳐도 무조건 아군이 그냥 등장도 안 하고 사라져요. 그리고 이런 아군들도 절대 적의 화살은 막아주지 않기 때문에 너무 믿으시면 안 됩니다.
すぐ楽にしてやる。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아군이 다 죽지도 않았을 텐데 적들이 많아지니까 벌써 지금 사라졌죠. 그럼 어느 정도 이제 네, 쓸어 주셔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적을 좀 쓸고 나면 다시 아군이 나오죠. 자, 튀어! 그리고 또 일 차지. 야, 지금 궁수가 이렇게 있는데 궁수를 처리할 생각을 안 하다니 적들의 인공지능이 참 이제 떨어지는군요. 그리고 앞에 칼병이 있네요. 그렇다면 이제 삼 차지. 삼 차지도 정말 제대로 모아서 쓰면 일 레벨 진궁도 궁극에서 이제 적장수를 한 번에 잡을 수가 있죠. 진짜입니다. 엄청나게 강해요. 그런데 문제라면 지금 적들이 상당히 모였는데 이럴 때는 화살 소환하고 바로 이제 variable을 쓰면 궁수가 바로 사라지면서 바로 이제 화살이 나갑니다. 피씨판만의 버그라고 생각되는데 플스쓰리판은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참고로 이거는 피씨판 엠파이어즈에서도 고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은근슬쩍 주력기가 진궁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궁수를 깔고 그냥 variable로 열심히 도망다니시면 돼요. 자, 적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니까 또 이제 아군이 나왔다가 말았다가 나왔다가 말았다 하는군요. 이렇게 적들이 몰려들면 근데 좀 난감한데 그래도 한번 싸워보죠. 일단 어떻게든 근접방을 벌여야 되면 삼 차지가 그냥 진궁의 희망입니다. 사 차지, 오 차지, 육 차지 이런 건 대부분 느려서 어떻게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무쌍기 같은 경우에는 유난히 세븐에서는 뭔가 공중 무쌍기가 센데, 진궁 같은 경우에도 차라리 그냥 이렇게 공중 무쌍기가 그나마 괜찮은 효율을 보이죠. 사실 진궁도 그렇게 무쌍난무가 좋은 캐릭터는 아니에요. 그나마 각성난무는 단계만 넘어가면 어느 정도 쓸만하죠. 의외로 전진거리가 꽤 되거든요. 얘도 나름 포효 같은 거 집어넣어주면 꽤 오래 갑니다. 이렇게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어, 그렇게 멀리는 못 왔네요. 야, 그리고 여기는 또 어느새 아군하고 적들하고 뒤섞여 있는데, 그렇다면 칼빵으로 이제 전진을 하는 거죠. 삼 차지가 이래서 좋습니다. 이 수많은 병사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같이 공격을 해주기 때문에 정말 공격력이 엄청 뛰어나요. 단독으로 사용해도 결코 무시할 공격력은 아니고요. 자, 이제 조조가 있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 일단 근처의 적병들을 좀 제거를 해야겠어요. 무쌍 게이지도 모을 겸 해서. 그리고 공수도 잡아야지. 하는 김에 다른 차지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이게 오 차지인데 네, 안 맞습니다. 여기서 이엑스 투가 나오지만 네, 역시 별로 존재감은 없어요. 그리고 육 차지 써보려고 했는데 아예 적병들이 못쓰게 막네요. 눈 썩는다고. 그래도 써봤습니다. 육 차지 같은 경우에도 그나마 이제 근처에 방패병이 많으면 쓸만한데 문제는 아군 방패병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저렇게 달려가면서 아군 방패병은 어디로 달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안정적이게 화력을 쏟아붓기가 힘들죠. 그래서 결국에 화력은 그냥 일 차지하고 삼 차지가 최강입니다. 정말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일 차지, 그리고 삼 차지, 그리고 좀 더 보태면 이엑스 원. 그리고 무쌍기는 웬만해서는 이렇게 네, 공중 무쌍기. 이렇게 아구, 적들을 점점 해치우고 나니까 슬금슬금 이제 아군이 보이는군요. 그래도 좀 더 아군을 확보하기 위해서 각성난무로 적을 좀 빨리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군과 함께 쳐들어가야 하거든요. 자, 이제 근처에 어느 정도 제거를 했어요. 아, 저기 이제 또 아름답게 아군이 나왔는데 사라졌다가 다시 나왔다가 사라졌다가 다, 사, 다시 나왔다가. 어쨌거나 진궁은 삼 차지, 삼 차지하고 일 차지, 일 차지 이렇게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좀 더 포함하면 베리어블하고 그리고 네, 이엑스 원 정도겠네요.
일단 조인이 옵니다. 아군 쪽으로 좀 유인을 한 다음에 아군 병사가 좀 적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충분해요. 사라져버렸네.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겠지. 자, 근처에 아군 병사가 있으니까 썰어봅시다. 신나게 이제 스테이크 썰듯이 한번 썰어보자고요. 또 이거 아군이 줄어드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칼 들었죠? 칼 들었죠? 칼 들었으면 삼 차지! 자비 없이 삼 차지! 이렇게 날려주시면 좀 되고요. 저기 또 하필이면 궁수대들이 어딘가 있는 것 같네요. 정말 안타깝지만 얘네들가 데리고 이제 안에 들어간 건 힘들 것 같으니까 각성을 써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궁수만 없다면 사실 이렇게 네, 우리 쪽에서 궁수를 깔아서 또 적을 계속해서 견제할 수가 있죠. 이것도 은근히 강합니다. 물론 적에게 궁수가 없다면요. 보통 있으니까 문제죠. 어쨌거나 이제 구석에, 구석에 자리를 잡고 화살을 열심히 땡겨주세요. 그런데 또 궁수가 어딘가 있어. 궁수가 어딘가 있어. 그렇다면 내가 또 달려가서 무쌍나무 빵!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힐링레인의 무쌍타임 진궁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정말 그냥 간단한 것만 기억하세요. 일 차지 그리고 삼 차지.